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또 새로운 날 걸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채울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번 한 주간의 마지막 날이죠. 마지막 날 잘 마무리하고 또 힘차게 주말 맞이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바울과 바나바 갈라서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예, 우리가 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바울과 바나바가 어, 안디옥 교회에서 쉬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우리가 살펴봤죠. 이 시간대 단순히 쉬었던 것만 아니고 이 시간대에 중요한 신학적 논쟁이 있었죠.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행할 것이냐 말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회의를 하고 그 결과를 알려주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자 뭘 계획을 하냐면 이 차 전도 여행을 계획을 해요. 그런데 이 이 차 전도 여행을 계획할 때 한 가지 문제가 생기죠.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마가라는 요한을 데려갈 것이냐 말 것이냐 라는 문제예요. 그런데 바나바는 뭐라고 이야기해요? 마가를 데려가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옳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바울, 마가가, 마가란 요한이 뭘 했기 때문에 그때 뭘 했어요? 떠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 차 전도여행 도중에 바울, 저, 마가 요한이 도망갔던 것 같아요. 도망했다기보다는 먼저 돌아왔죠. 이것들로 인해서 이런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바울의 이야기가 맞는 것 같아요? 바나바 이야기가 맞는 것 같아요?
참 이게 정답이 없어요. 왜냐하면 바나바의 이야기도 맞죠. 왜냐하면 한번 실수는 할 수 있어요, 사람이. 실수할 수 있지만 또 기회를 줘서 다시 한번 기회를 줘서 그를 세워야 되는 게 필요하지 않겠냐. 바울, 바나바의 이야기도 맞죠. 근데 바울 이야기도 맞는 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선교여행이나 힘들, 전, 선, 전도여행이나 이런 게 힘들잖아요. 힘든데 중간에 낙오자가 생기잖아요. 중간에 누가 빠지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만큼 그것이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잖아요. 그 한 사람 돌아가는 게 아니죠. 그 옆에 사람들도 힘들고 어떤 면에 타격이 있고 어쩌면 그 사람이 빈자리를 채워야 되는 거죠. 참 제가 요즘 그런 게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예를 들어서 코로나가 누가 언제 걸릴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택배 같은 경우에, 택배 회사 같은 경우에도 한 사무소에 그날에 뭐냐면 책임져야 될 분량이 많잖아요. 분량이 많은데 어떤 사람이 코로나에 걸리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 몫까지 나머지 사람들이 다 배정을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야, 너희들 검사 받지 말고 그냥, <laughs> 그냥 오늘 할 일 다 끝내고 검사 받으라고. 검사 받지 말고 그냥 약 먹고 버티라고. 왜냐면 그 사람이 빠지면 다른 사람들이 채워야 되니까. 그만큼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정말 한 사람이 빠져나가는 게 단순히 그 하나가 비는 게 아니라 그 하나가 빔으로 인해서 영향력을 많이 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바울도 이렇게 주장한 거죠. 사실은 이 주장에 대해서 뭐 누가 옳다 이런 얘기들이 많아요. 근데 어떤 면에서 보면 이 사람 주장도 맞고 저 사람의 주장도 맞는 면이 있는 거죠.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우리 삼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서로 심히 뭐 했다고요? 다투고 피차 갈라서니. 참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 서로 다툼이 일어났고 헤어짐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좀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면이에요. 부정적인 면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기서 몇 가지 기억할 것이 있어요. 그들이 다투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평가할지 모르지만 몇 가지 배울 점이 있어요. 그 첫 번째 배울 점은 뭐냐면 그들의, 어, 처음 목표를 상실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이 그럴 수 있잖아요. 서로 다툴 수 있잖아요. 다투다 보면 그, 어떻게 돼요? 우리도? 야, 안 해, 안 해. 내가 뭐 이렇게 다투면서까지 이 일을 하냐? 그만둬, 그만둬. 나 안 할 테니까 너 혼자 다 해. 이렇게 이야기하기 쉽잖아요. 근데 그러지 않았어요. 그들은 뭘 하려고 그랬어요? 전도여행을 하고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명이 있었어요.
이 사명에 대해서는 흔들림 없이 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많은 경우 어떤 이런 갈등이나 이런 어려움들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사단이 우리 가운데, 공동체 가운데나 사람들 가운데 이런 갈등의 요소들을 넣어둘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잊지 말아야 할 게 뭐냐면 우리의 공동의 목표, 우리의 하나님이 주신 사명, 여기로부터 멀어지면 안 돼요. 바울과 바나바는 비록 갈등들은 있었지만 그들이 꿈꿔왔던 정말 하나님 주신 사명에 대해서는 물러서지 않고 그 길을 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또 한 가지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분명히 갈등들이 있었지만 그 갈등으로 인해서 상처가 있었지만 결국에 나중에 이것들이 회복되어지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이것들이 영원한 갈등으로 남지 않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훗날 어떻게 보게 되냐면, 훗날 이 마가 요한은 이때 바나바와 마가가 같이 가요. 그런 다음에 바나바와 마가 일정에 대해서는, 여정에 대해서는 성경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면 바울이 나중에 전도여행을 갈 때 보면 누굴 데려가냐면 마가를 또 데려가요. 정말 그때 갈등이 있었지만 정말 아직 마가가 준비가 돼서 안, 안 돼서 못 데려간다 했지만 나중에 마가가 준비되니까 뭐예요? 과거에 있었던 선입견, 이런 갈등과 상처에 사로잡혀 있지 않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우리가 살다 보면 갈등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갈등이 상처가 되고 이 상처에 사로잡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이 상처에 이들은 사로잡혀 있지 않았어요. 사실 중요한 건 뭐냐면 갈등이 없으면 좋죠. 그런데 갈등이 생길 수 있어요. 아픔이 있을 수 있어요. 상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에 사로잡혀 살지 않는 거예요. 과거에 제가 쟤 때문에 문제가 있었지. 과거에 쟤 저랬어. 그리고 낙인 짓지 않는 거예요. 참 이게 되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예전에 중고등학교 때는 열심히 교회를 다녔어요. 열심히 교회 다녔는데 대학부 때 교회를 굉장히 안 다녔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청년부 때 이렇게 다시 회심을 하고 교회 다니기 시작을 했어요. 회심을 하고 교회 다니기 시작했는데 새가족부 안에 들어갔죠. 새가족부 안에 들어가서 소그룹으로 이렇게 새가족부 하는데 새가족부를 담당했던 리더가 저를 잘 봤어요. 잘 봐서 아 그랬으면 좋겠다고. 새가족부 잘 볼 수밖에 없는 게 그 당시 새가족반이 저와 뭐 그 누나가 리더였고 그 다음에 또 한 명 있었는데 이 또 한 명이 완전 초신자예요. 완전 초신자다 보니까 교회에 대해서 궁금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소그룹 모임만 하면 이것저것 다 물어요. 그러면 그 리더가 항상 하는 게 뭐냐면 그 친구가 딱 이런 질문하면 그럼 승원 형제는 어떻게 생각해? 그럼 제가 계속해서 답하는 거예요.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걸 가지고 막 답하면 그때 그, 그 누나가 시간을 벌고 제 말에 더하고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하면서 저에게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했나 봐요. 그랬더니 그랬더니 그 이제 리더 누나가 새가족반 끝난 다음에, 코스가 다 끝난 다음에 리더 모임 때 그걸 제안을 했대요. 우리 승언 형제를 새가족반 헬퍼로 좀 세웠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저를 알고 있는 많은 형들이 반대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승언이가 그런 친구가 아니라고. 저 친구 조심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반대해서 결국 일반 지비에스조 이렇게 들어갔다고 얘기를 나중에 해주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우리도 일상생활 많이 경험하는 거예요. 뭐예요? 선입견. 내가 과거에 있었던 어떤 경험들이나 이런 갈등들, 이런 상처에 빠져서 사로잡혀서 우리가 사는 경우들이 많은 거예요. 근데 그날에 그렇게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더 우리가 한 가지 더 중요하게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맨 마지막 표현이에요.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결국에 보면 되게 다투었다, 갈라섰다 라는 굉장히 부정적인 이야기로 시작을 해요. 하지만 오히려 이 헤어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많은 지역을, 많은 지역을, 더 많은 교회를 더욱 든든히 세워져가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여기서 우리가 발견한 건 뭐냐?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 정말 우리도 여러 가지 갈등과 상처, 아픔과 문제를 만날 때 있어요. 그럴 때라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뭘 기억해야 돼요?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내가 가야 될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필요가 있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정말 이런 상처와 아픔과 실패마저도 더 놀랍게 사용하게 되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제가 어떤 책에서 읽은 재미난 글이 하나 있는데 그 글이 어떤 내용이냐면 어떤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어렸을 때 부모님에게 보아, 버림을 받았어요. 그래서 고아원에 자랐어요. 고아원에 자랐는데 고아원에 자라다가도 자랐는데 고아원 생활하다가 말썽을 피워서 고아원에 쫓겨나게 됐어요. 고아원에서 쫓겨난 아이들이 갈 수 있는 곳은 많지 않았대요. 특별히 이 아이가 갔던 곳은 뭐냐면 조직폭력배가 있는 사회에 간 거예요. 그래서 그 조직폭력배 아이들과 어울린 거예요. 결국에 그런데 거기서 좀 능력이 있었나 보죠. 인정을 받았대. 그래서 그곳에서 나름 승진도 하고 점점 지위가 높아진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거의 보스가 될 정도로 힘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그러다가 어떤 사건에 연루가 돼서 감옥에 가게 됐대. 감옥에 가서도 뭐 힘세고 조직폭력자 이런 이력들이 있으니까 감옥에서도 편하게 지냈죠. 편하게 지내는데 하도 편하게 지내다 보니까 삶이 좀 무료해졌나 봐요. 그래서 감옥에서도 종교 행사가 이렇게 있잖아요. 한 번은 종교 행사 이렇게 갔대요. 종교 행사에 갔는데 그런 말을 하더래요. 기도를 해보라고, 하나님 앞에. 답답할 때 기도를 한번 해보라고.
그럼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실 거라고. 기도에 대해서 설교를 아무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와서 있는데 그냥 듣고 왔대요. 왔는데 나중에 한참 며칠 지난 다음에 이런저런 일이 있는데 갑자기 그 말씀 생각나더라고요. 기도해보라고. 기도해볼까? 하고 이렇게 기도를 시작을 했대요. 기도를 딱 했는데 옆에서 뭐 안 하던 사람이 기도를 하니까 어때요? 웃기잖아요. 그 옆에서 킥킥킥 웃었대요. 그 웃는 것을 보고 가만히 두질, 둘 수가 없죠. 이 사람 성격대로 이 사람들을 혼내준 거예요. 막 두들겨 팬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이 딱 그 얘기를 이제 그 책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딱 그 사람을 때렸는데 그 사람을 때렸을 때 이전과는 느낄 수 없었던 한 가지를 느꼈대요. 그게 뭐냐면 죄책감이었다고. 이전에 자기가 누굴 때릴 때 죄책감이 전혀 안 느껴졌대요. 그런데 그날에 처음으로 죄책감을 이런 걸 느끼게 됐고 그날 돌아왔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써놓은 거죠. 그냥 그 사람이 기도해 보세요 라는 말 한마디 듣고 그냥 말도 안 되는 기도를 했지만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그 마음의 죄책감들을 심고 그 사람을 완전히 변화시켰다. 참 제가 그걸 읽으면서 우리 하나님 일하시는 방법이 놀랍다. 정말 이런 소, 아무런 정말 기도, 믿음도 없는 자의 기도를 들어서 한 사람을 이렇게 변화시키는구나. 정말 우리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지혜와 선하신 손길, 그것들을 신뢰했으면 좋겠어요. 그날에 정말 바나바와 바울의 갈등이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그들의 갈등조차도 선하게 바꿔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 또 우리가 힘든 일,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선하게 바꿔갈 것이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그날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정말 바울과 바나바가 갈등으로 헤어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하게 또 이루어가는 손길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정말 어려움들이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선하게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해 줄 것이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과거에 이런 아픔과 상처, 갈등에 사로잡혀 있지 말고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목소리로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하루 잘 하나님께 지켜달라고 그리고 주말에 기쁨을 하나님께 예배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날에 정말 바울과 바나바가 갈등하고 헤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통해서 그것마저도 선하게 이용하셔서 교회들을 견고히 세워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도 이 땅에 살다 보니 많은 아픔도 있고 상처도 있고 갈등도 있고 실패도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으로 인해서 넘어질 때도 많고 정말 어떤 길이 참된 길인지 몰라 방황할 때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길들을, 정말 모든 것들을 선하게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선한 손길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지금의 어려움들조차도 선하게 사용할 그냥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믿음의 길을 걸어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이번 한 주간의 마지막 날입니다. 하나님, 정말 오늘 이번 한 주간 잘 믿음 가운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내일부터 또 주말인데 기쁘게 하나님 전에 나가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좀 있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